여보, 나왔어. 당신 오셨어요? 수고했어요. 오늘도 힘들었죠? 뭐야, 오늘도 로운이 우리 집에 있는 거야? 이 늦은 시간까지? 아니, 재수씨는 뭐하고, 우석이는 지는 손발이 없대? 왜 엄한 내 마누라 고생시키고 그래? 왜, 어때서요? 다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에요. 동서는 오랜만에 친구 모임 있다고 나갔어요. 서방님이 어떻게 애를 봐요? 당신도 애 보는 거 어려워하면서. 그래도 그렇지. 툭하면 이 핑계 저 핑계. 부모가 키워야 정이 있는 거지. 남의 자식 키워서 정 붙이면 뭐해. 내 자식도 아닌데. 그거 다 헛수고라고. 아, 몰라서 그래? 왜 헛수고해요? 비록 내가 로운이 엄마가 될 순 없어도 로운이 인생이 달라질 순 있겠죠. 혼자 그 어두운 방에 있는 것보다 훨씬 좋잖아요. 그러지 말고 당신 정 애 키우고 싶으면 입양할까? 우석이네 애 봐주지 말고 어린아이 입양해 키우는 게 더 나은 거 아니냐고. 내가 불임이라 노력해보자는 소리도 못하겠고 집에 오면 당신 고생하는 거 보면 속 터진다고. 당신 말대로 입양하면 그건 완전 남이잖아요. 그래도 우석인 당신 핏줄이니까. 젖먹이 때부터 키워서 그런지 정도 제법 들었어요. 오히려 동서가 어디 안 나가고 집에 있으면 내가 다 서운할 지경이라니깐요. 그러니까 당신도 너무 뭐라 하지 말아요. 가족 좋은 게 뭐예요? 1년 뒤. 내가 그년 그럴 줄 알았다니깐. 왜요? 동서 전화 안 받아요? 동서 친정은 가봤어요? 서방님은 뭐라는데요? 그년 처음부터 우석이랑 살맘 없었어. 애 생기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했나 본데. 매일 당신한테 애 맡기고 나돌아다닐 때부터 내 진작 알아봤다니깐. 그녀는 단 한 번도 우석이랑 한 집에 산 적 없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년 집 나갔다고. 우석이 그 새낀 집 나간 마누라 찾을 생각도 안 해. 술 퍼먹고 정신 나가 있더라니깐. 그럼 우리 로운이 어떡해요? 아, 불쌍한 우리 로운이. 아, 동서가 왜 그랬을까요? 이렇게 예쁜 아가를 놔두고. 난 그렇게 원해도 가질 수가 없었는데. 아, 세상은 참 불공평하네요.
울 거 없어. 그렇게 아이 키우는 게 소원이면 우리가 로운이 입양하면 되잖아. 로운이를요? 동서가 집 나갔어도 서방님 있는데 애는 아빠가 키워야죠. 아무리 우리가 정주고 사랑 줘도 친부모 아니잖아요. 무슨 소리야? 젖먹이 때부터 당신이 거의 로운이 키웠는데 낳아야 부모야. 키워야 정도 들고 부모인 거지. 로운이 우석이한테 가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 처음부터 이럴 운명이었던 거야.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일이 이렇게 되냐고. 우석이 그놈한테는 안 된 일이지만 로운이한텐 차라리 우리 밑에서 자라는 게 나을지 몰라. 집에 들어오지 않는 엄마나 지한테 관심 없는 아빠 밑에서 커서 뭐가 되겠어. 그냥 운명이다 생각하고 로운이 우리가 입양합시다. 10년 후. 여보, 여보, 로운이가 또 시험 100점 받았어요. 그래? 녀석, 누굴 닮았는지 공부 하난 제법 하네. 그러게요. 이러다 우리 집안에서 박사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학교 선생님이랑 상담했거든요. 로운이 이대로면 서울대도 문제 없을 것 같다고. 학업에 좀 더 신경 쓰면 될 것 같대요. 그래? 일을 좀 더 늘려야겠네. 학원이라도 하나 보내주려면. 안 그래도 학원 가야 하는 거 아니냐고 내가 낮에 물어봤거든요. 근데 로운이가 괜찮대요. 어려운 것도 없고 굳이 학원 안 가고 싶다고. 그놈이 벌써 철이 들었구려. 아니면 우리가 큰아빠, 큰엄마라고 생각해서 부담 갖는 거 아니겠지? 아닐 거예요. 로운이가 고등학교 가면 공부 어려워진다고 그때 가서 필요하면 말하겠다고 했어요. 우리가 친엄마나 친아빠처럼은 될 수 없잖아요. 그런 것까진 욕심내지 마요. 이만하면 로운이 충분히 잘 크고 있는 거예요. 알지? 누가 욕심낸대? 로운이가 혹시 부담돼서 하고 싶은데 말 못할까봐 그게 마음에 걸려서 그렇지. 내가 잘 물어볼게요. 더 관심 갖고 많이 이야기 나누면 되죠. 로운이 성격 몰라서 그래요? 우리 로운이 그럴 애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말아요. 5년 뒤.
여보, 이게 무슨 일이에요? 당신 괜찮아요? 왔어. 미안해. 움직이는 게 불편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될 줄 나도 몰랐어. 의사는 뭐라는데요? 앞으로 장거리 운전은 하지 말래. 무거운 것도 들면 안 되고. 미안해. 내가 당신 볼 면목이 없네. 왜 볼 면목이 없어요? 조금이라도 더 생활비 벌려고 그랬다는 거 알아요. 수고했어요. 이제 내가 무슨 일이든 해볼게요. 그러니까 너무 혼자 짊어지려고 하지 마요. 다 당신이 무슨 일을 해서. 내가 다른 일자리 알아볼게. 괜히 식당 설거지 같은 거 잘못해서 다치지 말고 그냥 로운이 뒷바라지만 잘해. 부부가 뭔데요? 지금 허리 하나 고장난 걸로 족해요. 그러다 다른 건강까지 나빠지면 그땐 어쩌려고 그래요. 그래도 난 당신이 힘든 거 보기 싫어. 당신이 빨리 기운 차려요. 힘든 일 안 할게요. 그냥 조금 일 덜어준다고 생각해요. 로운이도 자라서 집에 내가 매일 없어도 되고 그런 걸로 우리 힘 빼지 말아요. 고맙고 미안해. 그런 말 말아요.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우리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요. 그러면 된 거죠. 5년 뒤. 우리 아들 왔어? 엄마, 오늘은 일찍 끝났네요. 우리 아들 온다고 해서 일찍 왔지. 단골 손님들은 주로 오전에 오니까 괜찮아. 오늘은 주말도 아닌데 집엔 어쩐 일이야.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아니에요. 저 대학원 간다는 말 하려고요. 대학원? 그건 대학하고 다른 거야? 박사과정 밟으려고요. 대학만 졸업해선 부족하고 교수님이 해외 교환학생으로 다녀오면 훨씬 더 좋다고 추천도 해주셨어요. 그래? 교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해야지. 돈은 걱정 마. 엄마 제법 동네에서 때 잘 민다고 소문났어. 종종 옆 동네에서도 올 정도거든. 엄마가 어떻게든 학빈 대줄게. 넌 걱정 말고 공부해.
엄마, 그렇게 무리 안 하셔도 돼요. 장학금도 받을 수 있고 조교 지원하면 많지 않지만 생활비도 조금 지원돼요. 제가 충당할게요. 엄마, 무리하지 마요. 졸업 앞둬서 제가 뭐 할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얼굴 보고 말씀드리려고 내려온 거예요. 아이고, 우리 아들 언제 이렇게 컸을까? 우리 아들 박사 되면 마을 입구에 플랜카드 걸어야겠다. 경사 났네, 경사 났어. 엄마는 아직 아니에요. 몇 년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그러지 마세요. 우리 아들은 한다면 하는 사람이니까 박사 한다면 박사 되는 거지. 엄만 우리 아들 믿는다. 6년 뒤. 주말에 로운이 내려온대? 네, 주말에 내려온대요. 일은 할만하대? 로운이가 그런 거 티내는 아이예요? 잘 해내고 있겠죠. 그러게, 힘들면 힘들다, 괜찮으면 괜찮다 말해주면 좀 좋으련만. 그런 건 꼭 당신 닮았어요. 몸이 부셔져도 괜찮다 그런 말만 하고. 그럼 아들이 아빠 닮아야지 누구 닮아? 그 녀석이 그래도 날 빼닮았어. 아주 듬직하단 말이야. <laughs> 주말에 오랜만에 외식할까? 외식은 무슨 외식이에요. 오랜만에 집에 오는 건데 집밥 차려줘야죠. 그리고 로운이 나가서 사 먹는 밥 안 좋아해요. 엄마가 차려주는 게 제일 맛있다는 앤데. 이 사람은 그런 것도 모르고. 로운이가 용돈도 보내주고 형편 많이 넉넉해졌으니까 그렇지. 집 어려운 거 아니까 외식 안 한다는 거고. 이제 안 그러니까 맛난 것도 사 먹고 그러고 싶은 것뿐이야. 로운이 집밥 좋아하는 건 나도 알아, 안다고. 객지 생활하면 다 사 먹는 밥이고 조미료 들어간 거 먹으면 밥 먹는 것 같지도 않다고요. 오랜만에 집에 오니까 고기도 좀 쟁이고 올라갈 때 밑반찬 좀 가져가라고 준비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그런 걱정 하덜 말아요. 알았어, 알았다고. 나도 로운이한테 뭐 좀 해주고 싶어서 그랬지. 그래, 당신이 좀 수고해. 내 새끼 내가 밥 해먹이겠다는데 수고하고 자시고가 뭐 있다고. 당신도 참.
1년 뒤. 엄마. 아들, 바빠? 아니에요. 전화 가능해요. 말씀하세요. 우리 아들 이번 주도 집에 못 내려와? 네, 프로젝트가 아직 안 끝나서요. 주말에도 회의가 계속되니까 집에 갈 생각이 안 나네요. 아이고, 우리 아들. 역시 똑똑하니까 일도 많구나. 밥은 잘 먹고 다니는 거지? 그럼요. 엄마가 종종 보내주는 반찬도 잘 먹고 있어요. 그래, 그럼 됐어. 혹시 엄마한테 할 말은 없고? 네? 없는데요. 그래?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나는 그냥 혹시 우리 로운이 여자친구 생겨서 바쁜가 싶어서. 데이트하느라 못 내려오는 거면 엄마 괜찮다고 말하려고 그랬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 엄마는 내심 우리 아들이 데이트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아니라니, 오히려 섭섭하네. 생기면 말씀드릴게요. 그럴 거지? 꼭 엄마한테 말해줄 거지? 그럼요. 데리고 오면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알았지? 네, 걱정 마세요. 그래, 밥 꼭 잘 챙겨 먹고. 너 온다 하면 엄마 잠깐이라도 집에 갈 수 있으니까 평일이라도 언제든 말해. 알았지? 네, 그럴게요. 3개월 뒤. 동서? 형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나야 늘 똑같지. 동서는, 동서도 잘 지냈어? 잘 지내고 말고 할 게 뭐 있어요. 사는 게 거기서 거기지. 어머, 아주버님도 계셨네요. 오랜만에 봬요. 몇십 년 만에 와서 한다는 소리가 뭐, 오랜만에 봬요. 그게 지금 할 소리야. 여긴 왜 온 거야? 우석이도 알아? 제가 여기 온 걸 왜 그 사람이 알아야 해요? 남남으로 갈라선 지 언젠데. 그럼 여긴 대체 왜 온 거야? 어떻게 알고? 뭘 어떻게 알아요? 우리 아들 여자친구 데리고 온다면서요? 인사하러 온다는데 엄마가 있어야지. 안 그래요, 형님?
로운이가 알려줬어? 그럼요. 안 그럼 제가 여기 어떻게 알고 찾아와요? 내가 무슨 명탐정 코난인가? 로운이가 인사드리러 온다고 엄마가 꼭 있어야 한다니까 왔죠? 이래서 천류는 무시 못한다니깐요. 내가 먹고 사는 게 팍팍해 키워주지도 못했는데 일륜지대사 앞뒀다고 이렇게 연락 오고. 내가 서방복은 없어도 자식복은 있나 봐요. 안 그래요? 잠시 뒤. 저 왔어요. 아들, 왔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 어서 와요. 우리 아들 로운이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같은 서울대 나왔다면서요? <laughs> 네, 같은 학과는 아닌데 오가며 봤어요. 정식으로 인사드려. 우리 엄마셔. 얘는 정식은 무슨. 자주 보면 정들고 가족되고 그러는 거지. 긴장하지 마요. 나 그렇게 앞뒤 꽉 막힌 사람 아니에요. 시집살이 심하고 그런다는데 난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자주 봐요. <laughs> 네, 앞으로 자주 찾아뵐게요. 그런데 저쪽에 계신 분들은 누구세요? 그게... 아들, 왜 말을 못해? 우리 예비 며느리가 누군지 궁금하다잖아. 이 아줌마는 우리 집 가정부야. 그럼 저분은? 이 아줌마 남편인데 우리 집에 힘쓰는 일 있으면 도와주러 종종 오셔. 그랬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인산 됐고 우리끼리 이야기해요. 어차피 가족 될 사람은 우린데 뭘 신경 쓰고 그래요. 가정부? 내가 가정부라고? 뭐라고? 힘쓰는 일? 이 아줌마 남편? 쉿, 조용히 해요. 로운이 듣겠어요. 아니, 당신은 지금 이 꼴을 보고만 있으란 거요? 내 진짜 확 뒤집던가 해야지. 몇십 년 만에 저년이 올 때부터 알았다니깐. 분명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게 틀림없어. 그만해요. 로운이 여자친구도 왔는데 괜히 분위기 흐리지 말고 모르는 척해요. 이러다 우리 로운이만 힘들어지겠어요.
평생 부모에게 버림받은 거 걷어들였더니 가정부라고 말하는 놈한테 우리 로운이? 당신이 그렇게 물러 터졌으니까 저놈이 저러는 거라고? 난 우리 로운이 믿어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당신도 나중에 로운이한테 미안할 말 하지 말아요. 우리가 어떻게 키웠는데. 한 달 뒤. 로운인, 연락 있어? 아니요. 아니, 그렇게 가놓고 연락도 없다고? 그년은? 그년도 연락 없어? 동서요? 동서가 우리한테 연락할 게 뭐 있어요. 전화 이리 내봐. 누구한테 전화하려고요? 누구한테 하든. 그러고 갔으면 전후 사정은 어떻다 뭔 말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렇게 20년 넘게 키워놨더니 뭐? 엄마? 가정부? 그 사단을 만들어 놓고 전화 한 통도 없냐고. 내 이놈을 가만두나 봐라. 소용없어요. 전화도 안 받아요. 뭐라고? 내 당장 이놈을 찾아가야지 안 되겠어. 찾아가서 뭐라고 하게요. 잊어요. 거기까지가 우리 역할이었나 보죠. 아이고, 속 터져. 없는 형편에 몸 부서져가며 박사 만들었더니 이제 와서 우린 남이고 지 핏줄 찾아가겠다고? 그래도 우리 로운이 착해요. 낳아준 엄마라고 무시 안 하는 거 보면. 그게 착한 거야, 물러 터진 거지. 바보 같은 새끼. 나만 주고 짐짝처럼 대우받은 것도 모르는 채 뭐가 좋다고 엄마 엄마 거리는지. 그런 말 말아요. 우리가 그렇게 키웠어요. 착하고 바르게 큰 거죠. 자식 없는 팔자에 자식처럼 키웠으니 된 거예요. 지난 시간 로운이 빼면 우리 삶에 뭐 있어요. 그 추억으로 앞으로 살면 되죠. 아이고, 속 터져. 내 말을 말아야지. 그년도 로운이 그놈도 내 얼마나 잘 사는지 두고 볼 거야. 일주일 뒤. 형님, 저 왔어요. 동서. 동서가 이 시간에 여긴 웬일이야?
그게... 어머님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시아 씨? 시아 씨까지 여긴 어떻게... 무슨 일이에요?
우선 안에 들어가서 말씀드릴게요.
형님, 죄송해요. 제가 다 시킨 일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야, 동서. 왜 시아씨 눈치를 보고 그래?
말 제대로 하셔야죠. 언제, 어디서, 누가, 왜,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육하원칙 몰라요?
알아요. 형님, 죄송해요. 지난번 집에 오랜만에 왔을 때 로운이가 형님 가정부라고 한 거, 그거 다 제가 시켜서 그런 거예요. 로운인 아무 죄 없어요. 다 제가 그런 거예요. 뭐? 모두 다 동서가 시킨 거라고? 네. 제가 엄만 나니까 키워준 형님 은혜 다 잊어버리고 가정부라고 말하라고 시켰어요. 왜 그랬어, 이 사람아. 내가 아무리 키웠어도 낳아준 엄만 동서인데 왜 그런 일을 시켰어?
어머님, 이 여자 사기꾼이에요. 로운 씨에게 사기치려다 저에게 딱 걸린 거죠. 왜 이런 이야기는 쏙 빼놓고 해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거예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형님, 이 아가씨 말이 맞아요.
이 아가씨 직업이 검사예요, 검사. 대한민국 최고 무서운 사람.
죄를 고백했으면 다짐도 해야죠. 왜 이렇게 드문드문 말해요? 사람 짜증나게. 다시 깜빵 들어가야 정신 차릴 거예요?
형님, 정말 죄송했어요. 돈에 눈이 멀어서 그랬어요. 형님이 박사까지 만들어 놓은 귀한 로운이 제가 덕 좀 보려고 욕심 부렸어요. 이젠 다신 안 그럴게요. 죽을 때까지 찾지 않을게요. 로운이 친권 포기해요. 로운인 형님 아들이에요.
지금 한 말 다 녹음했어요. 말 번복하면 공갈 협박죄, 사기죄, 거기에 공무원 기망죄까지 다신 깜빵에서 못 나오게 만들 거예요. 알죠?
그럼요. 알죠. 그럼 전 먼저 가볼게요. 그래도 되죠?
썩 꺼져요. 다시 우리 어머님 앞에 알짱대면 그땐 물불 안 가려요, 저. 다음 날. 어머님, 놀라셨죠?
정말 놀랬어요. 동서가 사기꾼인 건 어떻게 알았어요?
로운 씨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잖아요. 자꾸 바쁘다고 못 만난다고 하는 것도 이상한데 만나면 먼 산만 바라보고 핸드폰 만지작거리고 어딘가 불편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내놓으라고 해봤더니 한채린이라는 사람한테 문자가 여러 번 왔더라고요. 전화 기록도 있고. 그래서 무슨 사람인지 알아봤더니 사기꾼이었어요. 깜빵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또 로운 씨에게 사기치려 했던 거 있죠?
아이고, 로운아, 왜 말 안 했어? 그 무거운 짐을 너 혼자 짊어지려고 했던 거야? 엄만 그것도 모르고 얼마나 서운했는지 몰라.
저도 놀랬어요. 평소 어머님, 아버님이 자기 걷어주셔서 외롭지 않게 하고 싶은 거 하고 클 수 있었다고 빨리 성공해서 어머님, 아버님 호강시켜드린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가정부라니. 정말 이상했다니깐, 자기.
엄마, 아빠, 정말 죄송해요. 그 여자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엄마, 아빠가 잘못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었어요. 뭐야? 그년이 널 협박이라도 했다는 거야? 감히 어디서 귀한 내 아들을 협박해? 갑자기 낳아준 엄마라고 연락이 왔어요. 전 만날 생각 없다고 답했죠. 그랬더니 사진이 오더라고요. 엄마가 목욕탕에서 나오는 모습, 아빠가 카센터에서 일하는 모습, 그리고 자기는 무슨 일이든 저지를 수 있다고 깜빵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손에 피 묻히기 싫으니 나오라고. 그래서 그랬어요. 엄마 아빠를 지킬 수 있는 건 엄마 아빠를 부정하는 거라고 말했으니까요. 죄송해요, 정말. 진짜 그 말을 믿었단 말이야? 멍청한 놈. 이렇게 착해 빠져서 남자가 세상을 어떻게 살려고? 난 이놈아, 네가 마음고생하는 것도 모르고 매정한 놈이라고 생각했단 말이다. 어휴, 이 못난 아비가 내 아들을 못 믿고. 그러니까 내가 뭘 했어요. 우리 로운이 착해서 그런 거라고 했죠. 착한 로운이 옆에 이렇게 똑부러지는 시아씨 있으니 걱정 없잖아요. 우리 아들 그동안 마음고생 심했겠네. 고마워. 바르게 자라줘서 정말 고마워.
착한 우리 로운이는 검사 며느리 시아와 결혼했어요. 힘들게 일 안 해도 된다는 로운이랑 딸 같은 며느리 시아 덕분에 애들 신혼집 옆에 작은 빌라로 이사도 왔네요. 일하느라 바쁜 애들 밑반찬 해다 주고 매일 얼굴 보며 사는 요즘 정말 행복합니다.